저희는 리듬파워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신중현과 뮤직파워라는 그 앨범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듣고 장난스럽게 만들었던 곡이 리듬파워라는 곡이었는데, 근데 그 곡으로 이제 어떻게 저희가 이름을 조금 언더그라운드에서 알리게 되고 가사라는 걸 처음 쓰게 된 것 같아요. 그때 이제 한창 다이나믹 듀오 형들이 1집을 냈을 때거든요. 그거 이제 같이 들으면서 뭔가 해보자 우리. 제일 멋있었다고 생각하는 거는 뭔가 어떤 뮤지션의 어떤 그런 것들이 잃지 않으면서 대중적으로도 조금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이나 랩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또 respect을 받고 이런 행보가 되게 멋있었어요. 그리고 저희는 꼭 그렇게 되고 싶었고.
본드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요번에 오랜만에 싱글 앨범으로 돌아왔어요. 펑키한 리듬 위에 저희가 좀 익살스러운 주제로 랩을 했고요.
본드걸이 의미하는 게 좀 매혹적인 여성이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 본드를 제임스 본드의 본드 말고 접착제 본드로 생각을 해서 그러니까 달라붙지 말라고. 그러니까 되게 <laughs> 저희의 그런 쿨함을 보여줬습니다.
소리 질러!
이유는 안전거리를 확보하지 독자적인 행동들은 다 금지 내
묻지 말고 유지하고 세우지 말고
치명적인 배려 착한 분들
숨지 말고
본걸 본가 냄새가 나 남자 없어도 잘 사는 너 외면도 없는
날 것이야. 썩 떨어져 묻지 말고
내 맘에 거기 뭐냐 숨겨놨다구나.
왜내 집 주소 묻는데 왜 넌 내 주민번호 묻는데 내 대답은 no. 징그럽게 달라붙지 마. 다같이
Say one girl.
여기도 여기도 저 뒤에도
Say one girl. 부담이 돼, 부담이 돼, 부담이 돼.
Hey hey hey.
You know that one girl, you know that one girl.
Ho ho ho. O N B L B O N. Okay. 난 제임스 본드 이유 좀 묻지 말고 10m 사정거리 표시 유지하고 미심 접근이 내 옆구리 대우지 말고 나에게 떨어져 날 뜨거운 작게 하지 말고 너 입어 그런데 왜 내가 저니 아무래도 딱 내 눈에 심심풀이로 하는 놀이 이상한 게 아니지 말한 게 내 맘이 아니라면 당장 가져 제발. 너 좀 많이 이쁜 건 아는데 볼수록 내 스타일이긴 한데 내 대답은 no.
싱그럽게 달라붙지 마. 한 번 더. Say girl. 오케이, 더 크게 한 번 더. Say girl.
부담이 돼, 부담이 돼, 부담이 돼.
Hey, hey, hey.
You know that bond girl, you know that bond girl.
Ho, ho, ho. Bond girl. 박수, 박수, B O N D 너 마치 B O N D 너 완전 B O N D girl.
B 너 같은 여자애들 겪어봐서 알아. 부담되니까 내게 더는 다가오지 말아. 의심이 돼 네 미모에 왜 내가 필요한지.
여러분 뛰어 준비됐죠? 1, 2, 3,
4. B-O-N-D, You know that bond girl. B-O-N-D, You know that bond girl. B-O-O, You know that bond girl. N-T, You know that bond girl.
Say ho, ho, say ho, ho, 다 같이 소리 질러. 리듬 파워.
너무너무 잘 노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정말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가까운 데서 라이브하는 프로그램 나오고 싶었어요. 정말 보고 싶었고요. 머스트는 뮤지션이랑 관객이 함께 즐기는 컨셉이라고 들었거든요.
그렇죠. 새롭게 바뀌었죠.
네, 오늘 여러분들 재밌게 즐길 준비 충분히 되신 것 같고요.
어허.
저희는 다음 아티스트를 소개하고 저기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연을 볼 거예요. <laughs>
그러면 우리가 할 몫은 다 한 것 같고 다음 아메바 컬처 새로운 아티스트 자이언티 소개합니다.
Yes, sir. C.
예!